초등엄빠TV 짜잔쌤입니다. 우리 아이가 휴대폰 중독이라고요? 초등 부모라면 꼭 봐야 할 스마트폰 지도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만난 사 학년 자녀를 둔 한 학부모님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휴대폰만 보고 있어요. 밥을 먹을 때도, 숙제를 할 때도, 심지어 화장실에 갈 때도 휴대폰을 들고 가더라고요. 이게 정상인가요? 이런 고민 혹시 여러분도 하고 계시지 않나요? 실제로 과학기술통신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스마트폰 과의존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청소년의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비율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다른 연령군에 비해 가장 높은 수치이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초등학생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스마트폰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며칠 전 수업 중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서 내년 일 학기부터 초중고교생은 원칙적으로 수업 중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정말 법으로까지 막아야 할 정도로 아이들의 스마트폰 사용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스마트폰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문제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있죠. 교육심리학자 데이비드 옐린의 말처럼 기술은 중립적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아이의 미래를 결정한다 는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제가 교육 특강 후 만난 한 학부모님은 정말 흥미로운 경험담을 들려주셨어요. 처음에는 초등학교 삼 학년 딸아이의 스마트폰 사용을 무조건 막으려고 했대요. 하지만 아이는 더욱 집착하게 되었고 급기야 친구 집에 놀러 가서 몰래 게임을 하다가 들키는 일까지 벌어졌죠. 그때 이 엄마는 전략을 바꿨다고 해요. 아이와 함께 스마트폰 사용 계획을 세우고 왜 시간 제한이 필요한지 차근차근 설명했다고 합니다. 엄마, 나는 왜 삼십 분만 써야 해? 라고 묻는 아이에게 이 엄마는 뇌 발달에 관한 간단한 설명을 해주었어요. 우리 뇌는 스무 살까지 계속 자라는데 스마트폰을 너무 오래 보면 집중력을 담당하는 부분이 제대로 자라지 못한다고 말이죠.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초등학생의 하루 적정 스마트폰 사용 시간은 주중 오십오 분, 주말 팔십 분이라는 구체적인 기준도 함께 알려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일관성이에요. 아이 교육 전문가 오은영 박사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것처럼 부모의 일관된 태도가 아이의 자기조절력을 키운다는 것이죠. 한 지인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평일에는 엄격하게 스마트폰 시간을 제한했는데 주말에는 느슨해져서 몇 시간씩 사용하게 놔뒀다고 해요. 그 결과 아이는 더욱 혼란스러워했고 규칙에 대한 신뢰도 잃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와
관련해서 질병관리청에서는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 신체, 안전, 정신건강 및 인지기능에 영향을 받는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특히 요즘 아이들이 열광하는 숏폼 콘텐츠, 즉 유튜브 쇼츠나 틱톡 같은 짧은 동영상들이 중독성이 매우 강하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요? 제가 만난 육 학년 자녀를 둔 한 학부모님의 성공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스마트폰 사용 계약서를 아이와 함께 만들었대요. 거창한 게 아니라 아주 간단한 약속들이었어요. 식사 시간에는 스마트폰 금지, 숙제할 때는 다른 방에 두기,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사용 금지 같은 것들 말이죠. 여기서 핵심은 아이가 직접 참여해서 규칙을 만들었다는 점이에요. 아이 스스로 왜 이런 규칙이 필요한지 이해하게 되니까 억지로 따르는 게 아니라 스스로 지키려고 노력하게 되었다고 해요. 교육학자 알프리드 아들러가 말했듯이 아이는 협력할 때 가장 잘 배운다는 것이 바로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이겠죠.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대안 활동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한 지인의 이야기인데 아이가 스마트폰 게임에만 빠져 있어서 고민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아이와 함께 요리를 해보고 레고를 만들고 책을 읽어주는 시간을 늘리니까 자연스럽게 스마트폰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금지는 제한이지만 대안은 기회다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어요. 바로 부모의 모델링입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이 아니라 부모의 행동을 따라해요. 제가 상담한 한 가정에서는 부모님이 먼저 식사 시간에 스마트폰을 보지 않기로 약속했대요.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고 아이도 자연스럽게 따라하게 되었다고 해요. 베스트셀러 작가 김수현 박사님이 저서에서 강조한 것처럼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다. 우리가 바뀌면 아이도 바뀐다. 는 말이 정말 와닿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스마트폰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또 바람직하지도 않아요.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디지털 리터러시, 즉 디지털 도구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마치 옛날에 책을 많이 읽으면 눈이 나빠진다고 했지만 결국 독서의 중요성을 인정하게 된 것처럼 말이에요. 학부모 특강에서 만난 한 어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아이의 스마트폰 사용이 걱정되어서 매일 잔소리를 했는데 오히려 관계만 나빠졌어요. 그런데 함께 규칙을 만들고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니까 아이가 먼저 엄마, 오늘은 스마트폰 그만 볼게 라고 말하더라고요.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일방적인 통제보다는 함께 만드는 규칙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점이에요. 공자의 말처럼 가르치는 것은 희망을 심는 것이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해야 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예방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미 스마트폰 중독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만 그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스마트폰 사용 실태가 초등학생의 독서 실태 및 자기조절 읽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나와 있어요. 제가 만난 오 학년 자녀를 둔 한 학부모님은 정말 인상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계셨어요. 아이와 함께 스마트폰 사용 일기를 쓰는 거예요. 하루에 언제, 얼마나, 무엇을 위해 스마트폰을 사용했는지 기록하고 주말에 함께 돌아보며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해요. 아이 스스로 자신의 사용 패턴을 인식하게 되니까 점차 스스로 조절하려는 의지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스마트폰 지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자기조절력 기르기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사용 시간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진짜 교육이에요. 한 지인은 이런 경험담을 들려주셨어요. 아이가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었는데 평소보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겠다고 스스로 제안했다고 해요. 부모가 강요한 게 아니라 아이 스스로 우선순위를 정하고 선택한 거죠. 이때 이 부모님은 아이의 결정을 존중하고 응원해 주었다고 해요. 그 결과 아이는 자신의 선택에 대해 더욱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교육 철학자 존 듀이의 말처럼 교육은 경험의 재구성이다 라는 관점에서 보면 스마트폰 사용도 하나의 학습 경험이 될 수 있어요. 실패하고 반성하고 다시 도전하는 과정을 통해 아이는 진짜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스마트폰 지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아이를 통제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해야 해요. 지난달 만난 한 학부모님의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분은 처음에 아이의 스마트폰 사용 때문에 많이 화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스마트폰으로 가족 여행 사진을 정리해서 앨범을 만들어 선물해줬다고 해요. 그때 깨달았대요. 아, 이 아이가 스마트폰을 나쁜 용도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구나. 좋은 도구로도 활용할 수 있구나 라고 말이에요. 그날부터 이 부모님은 아이와 함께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함께 요리 영상을 보고 실제로 요리해보기도 하고 교육용 앱을 활용해 학습하기도 하고 가족과 소통하는 도구로도 활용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현명해요. 진심으로 대화하고 함께 고민하고 사랑으로 기다려준다면 분명히 올바른 길을 찾아갈 거예요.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죠. 아이를 키우는 것은 씨앗을 심는 것과 같다. 적절한 환경과 사랑으로 돌보면 언젠가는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들이 스마트폰이라는 도구를 통해 더 넓은 세상을 건전하게 탐험하고 미래의 꿈을 키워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아이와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짜잔쌤이었습니다.